야, 신하야. 너 걔네들이 시킨 숙제 다 했어? 나? 야, 난 아직 못했어. 아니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. 나 혼자 다섯 명의 분의 숙제를 다 해오래? 나 진짜, 나 도저히 못 참아. 담임, 담임한테 꼰지를 거야. 뭘 참아야. 이게 참는다고 해결이 되냐? 아, 너도 그냥 내가 꼰지를 때 같이 꼰질러. 그럼 이거를 평생 참고 살 거야? 여기 봐봐. 나 여기 맞아가지고 아파 죽겠다니까? 멍도 들고. 이거 보여주면 담임이 학폭위 열어줘가지고 걔네들 처벌받을 수 있을 거야. 그래. 너가 예전에 꼰지른 거 다 알아. 그냥 넘어갔던 것도 다 알고. 근데 내가 도와줄게. 이번엔 너 혼자가 아니야. 나도 고민 많이 했어. 개 같은데 이렇게 학교 적응 못하고 관둬봐야 내가 뭐 할 게 없잖아. 내 인생만 망하는 거잖아. 걔네가 우리 괴롭힌 만큼 걔네도 고통받아야 하는 거 아니냐? 그러니까 신하야, 너도 잘 생각을 해봐. 이거 언제까지 당해준다고 해결되는 거 아니야. 진짜 고민해야 돼. 또 생각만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된다.
내가 삼 일 기다릴게. 삼 일 안에 답장해줘. 나는 그냥 내가 맞아 죽더라도 무조건 꼰지를 거야. 너도 용기 안 나는 거 아는데 같이 지르자고 그냥. 그리고 애들이 뭐 물어보면 그냥 아무것도 모른다고 해. 네가 용기가 안 나서 같이 안 한다고 하더라도 나만, 나만 뭔 일이 생겨난다고 하더라도 그냥 모르는 척해도 원망은 안 할게. 근데 네가 이 괴롭힘에서 같이 벗어났으면 좋겠다. 여튼 삼 일 뒤에 연락해. 알았지? 갈게.